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교사 엄마 Hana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영어 교육에 관한 내용인데요. 잃자고 하면은 도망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재미있게 책으로 접근을 하고 아이들은 사이버 세상에 익숙한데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영어를 게임처럼 쉽고 재미있게 또 독서를 하며 배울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이 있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인터넷 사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 처음에 소개해드린 책은 주로 초등학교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있는 시아 아동을 위해서 마련된 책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알려드릴 영상은 사이트인데요. 그 사이트에 해당하는 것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에 대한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그 점도 참고하셔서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책은 정정혜님께서 지은 책인데요. 정정혜님께서는 영어를 두려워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영어를 어떻게 쉽고 재미있게 영어를 독서부터 할 수 있는지 그 접근법에 대한 내용을 적으셨습니다. 그 책 제목이 영어 그림책 공부법, 혼자서 영어 읽기가 되는 영어 그림책 공부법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기존에 읽던 책에서 약간 벗어나서 좀 더 창의적이고 독특하게 내용을 잘 설명하고 아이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독서법을 소개를 하는 책을 지으셨는데요. 이 책 안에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책도 있을 것 같고 알고 계시는 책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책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떤 책은 그 감정에 대한 책이 있대요. 근데 그 감정에 대한 책이 그냥 오늘은 무슨 감정, 무슨 감정 이렇게 단순히 감정을 소개하는 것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 그림이 외로울 때는 그 캐릭터가 작아지고 그림자가 길게 들어와서 외로움을 표현하는 그림책이 있고, 심심할 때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그림을 통해서 심심하다는 것을 가르치는 내용이 있고, 그래서 감정을 가리키는 책도 소개가 되어 있고, 반의어는 이제 반대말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대말이 어떻게 그림으로 잘 설명되어 있는지 아이의 눈길을 끌고 싶게 나와 있는 책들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아이가 어떻게 하면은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책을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이 책을 한번 보셔서 아이들에게 영어 그림책을 어떤 것을 보여주면 좋겠까 고민하고 계시는 것을 좀 덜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영어 책은 아마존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지만 나오는 책을 서점에 가시면은 서점에서 그림책 영어로 타이핑을 하시면은 쉽게 찾으실 수 있으니까, 아니면 요즘에는 아이패드나 인터넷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영어 그림책을 소개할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에 원어민이 직접 영어 그림책을 읽어주잖아요. 목소리로 유튜브에 가시면. 그렇게 해서 유튜브로서 아이가 영어 그림책에 접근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북을 통해서 인터넷으로 이북을 직접 골라서 아이가 읽을 수 있게 하시면은 또 좋을 것 같고, 오디오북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동네 도서관에 가셔서 혹시나 이런 영어 그림책이 있는지 타이핑을 해서 아이와 함께 빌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주로 아이들이 영어 그림책을 어떻게 하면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세하게 정정희님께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아이에게 영어를 접근하실 때 어떻게 영어를 접근하면 될지 책을 통해서 쉽고 간단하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소개해드릴 것은 미국 학생들이, 제가 지금 미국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미국 학생들이 어떻게 인터넷으로 교육 관련 사이트에 접근을 해서 영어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노출이 될 수 있는지 그 사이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사이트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미국 학교에서는 노트북을 가지고 학생들이 수업을 듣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노트북을 반드시 필수로 있어야 되는데요. 그 노트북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교육 관련 자료들을 접해야 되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린 사이트는 여러분들의 자녀께서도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무료로 들어가 보셔서 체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컴퓨터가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거니까요. 그럼 초등학교와 preschool, 그러니까 유치원 학생부터 만 5세부터 만 12세 정도까지, 만 12세면은 한국 나이로는 14살인가요? 그래서 만 5세부터 만 11, 12세 학생들이 접근할 수 있는 영어 무료 관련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스라고 있습니다. 알렉스에서는 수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알렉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수학을 무료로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 게임처럼 되어 있고, 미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학 관련 체험을 할 때 문제풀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책과 연필을 가지고서 이렇게 수학 문제를 풀고 답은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 가서 채점을 하고 틀렸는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게임에만 매진되어 있는 학생들에게 이게 마치 컴퓨터 게임과 같이 컴퓨터로 하는 거니까 좀 그냥 단순히 컴퓨터 없이 연필과 지우개만 가지고 수학 문제를 풀어라 하는 것보다 좀 더 재미있다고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막 재미있는 캐릭터도 나오고 소리도 나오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렉시아라는 것이 있습니다. 렉시아에서는 이제 아이들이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셋을, 미국 같은 경우는 헤드셋을 귀에 장착을 하고 소리를 키면은 오디오 녹음이 나오면서 책을 읽어줍니다. 그래서 렉시아도 무료이니까 학생들이 책만 가지고서 읽는 것을 무료하는 학생들에게 오디오북을 통해서 책을 읽게 하는 습관을 길러주시는 것도 아이의 흥미를 끈다는 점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근데 아이가 나이가 너무 어리다, 만 4세, 5세 같은 경우에는 렉시아도 조금 어려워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Star for Kids라는 것이 있습니다. star4.com에 들어가시면은 렉시아처럼 무료로 아이들에게 오디오북을 통해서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하는 게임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초등학생 학생들을 위해서 No Red Ink라는 곳도 있습니다. No Red Ink라는 곳에 들어가시면은 마찬가지로 책을 무료로 읽을 수 있습니다. 오디오북을 통해서 헤드셋을 장착하면은 소리가 나오니까 더 좋겠죠? 그리고 Kaz Kids Head Spread Out이라는 것도 역시 렉시아처럼 책을 읽을 수가 있고 합니다. 그리고 레드버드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영어 관련해서 컨텐츠가 나와 있으니까 다양한 reading 읽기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문 기사 같은 비문학 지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이들께서 책 신문 읽기를 좀 약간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에게 인터넷을 통해서 신문을 읽게 하시는 것도 이런 좋은 사이트를 통해서 되게 유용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학교 학생들을 위한 사이트 Ed3000, ED3000 사이트에 가셔도 여러분들께서 아이들께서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체험하시는 거는 reading, 주로 reading에 관련된 거고 독서를 책으로 하는 거 아이들에게 거부감이 없이 게임으로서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Achieve 3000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high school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High school 학생들에게 Achieve 3000에 들어가시면 비문학 지문과 문학 지문 모두 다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EKS는 high school인데 math. 고등학교 학생들이 수학을 접할 수 있을 때 ALEKS를 이용하시면 되고 이것도 초등학교 학생들과 중학교 학생들이 경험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래요. High school에 가시면은 Red Ink라고 나와 있습니다. High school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Red Ink에 가시면은 여러 가지 문학 작품이나 아니면 비문학 작품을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High school 학생들이 grammar progress, 그러니까 문법 같은 것을 이제 공부를 했을 때 Membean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문법 같은 것을 볼 수 있을 때 RedInk와 마찬가지로 Membean이라고 들어가시면은 Membean 사이트에서는 학생들이 문법 관련해서 문제를 푸는 것을 도와주고 그 문제가 어떻게 틀렸는지를 설명을 해주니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점수도 나오고 progress도 나오기 때문에 내가 학생들이 어느 정도의 점수를 갖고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이렇게 객관적으로 테스트를 집에서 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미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러지만 주로 100%는 아니고 70% 정도는 노트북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시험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인터넷으로 보기도 하고 시험보다는 평가이고요. 평가니까 개인 같은 평가니까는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좋고 소리도 나고 아이들이 온라인에서 더 익숙해져 있잖아요. 근데 온라인으로 이제 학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니까 미쳐봤자 본전이다 하고 생각을 하시고 시간이 있을 때 아이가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보려고 하기보다는 이런 유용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체험을 경험해 보시도록 추천해 드리는 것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이 영어를 어떻게 하면은 게임처럼 접근하고 좀 더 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는지 책과 사이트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영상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으면 하는 내용 댓글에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고를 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조만간에 어떻게 쉽게, 아주 쉽게 이력서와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또 담을 거니까요. 그것을 또 많이, 그 영상을 추후로 앞으로 또 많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미국 교사 엄마 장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